안녕하세요. 저희는 다, 고, 빛나입니다.
자, 건희입니다. <laughs> 다시 잠깐만 타임. 다시 할까요?
아, 다시 하자. 긴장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 고, 빛나.
자, 다방.
아니. <laughs> 이거 어떡해요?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 고, 다방 빛나입니다.
자, 건희입니다.
와!
예.
와! 다짜고짜가 뭐죠?
다짜고짜 모든 걸 이제 <clears throat> 갑자기 저희가 프로그램 소개를 하는데 갑자기 그냥 다짜고짜 모든 걸 다 하는 거예요.
네.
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뭐 다짜고짜 뭐 소개해보세요.
다짜고짜 결혼하기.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나와도 돼요? 가능한가요?
<laughs> 이건 편집. 그리고 지금도 어떻게 보면 다짜고짜 유튜브 갑자기 하게 됐잖아요.
진짜 갑자기 하게 됐죠.
갑자기. 유튜브 다시 하고 살리고 싶다. 네, 건희 씨랑 한번 살려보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하게 됐는데 작전회의도 하고 컨텐츠 회의 엄청 열심히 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다짜고짜예요. 다짜고짜 뭐든 할 수 있어요.
아니, 아까 언니가 말한 대로 결혼, 다짜고짜 결혼 뭐 하고 싶으시면 하셔도 돼요, 언니.
결혼. 왜? <laughs>
저 만약에 내가 바다를 가고 싶다 그러면 다짜고짜 뭐 바다, 부산 여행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저희의 욕구를 여기서 이제 다.
짜 바다. 오, 완전 좋죠. 이건 뭐, 맞아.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대리만족을 저희와 함께 하시는 건데 이제 좀 구독자가 많아지시면 댓글에다가 다짜고짜 원하시는 걸 뭐든 이렇게 적어주시면 저희가 또 그거를 또 이렇게 대리만족 시켜드릴게요.
그쵸. 네.
누가 좀 먹어봤으면 좋겠다 했던 것들 저희한테 막 이렇게 시켜주시고, 뭐 영화도 딱히 지금 자기가 먼저 돈 내고 보기 싫은데 <laughs>
네, 네. 그쵸, 딱히, 아, 돈 주고 볼 건 아닌데?
내가 먼저 궁금해.
궁금은 해. 그거는 저희가 봐드릴게요.
네. 네, 저희가.
예, 그리고 리뷰하면 되니까. 다짜고짜 리뷰 뭐 이런 거 하지.
리뷰. 다짜고짜 리뷰로, 맞아. 그래서 full name은 다짜고짜 방송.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저희 방송 이름은 다방.
다,
정말 다방에 오듯이 이렇게 편안하게 시청할 수도 있는 거고, 커피 마시면서, 그리고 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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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다 보왕을 약간 짧고 귀엽게. 다방 이거죠. 그쵸? 언니? 그 잘했죠?
<laughs> 아.
예. 아이디어가 많이 필요한 시점이잖아요. 사실 처음이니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소통을 하는 것도 너무 좋으니까 뭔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예, 언제든지 뭐 다 보왕 뭐 이런 거 많잖아요.
네. 네. 언제든지. 다 보왕. 벌써 재밌을 거야.
아, 예, 벌써 재밌죠?
응, 난 재밌어.
지금 아무것도 다짜고짜 한 게 없지만 지금 이미 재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걸 같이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아마 계속 즐거움을 함께 나누지 않을까.
응. 맞아.
마치 하트.
다짜고짜 하트. <laughs>
<laughs> 갑자기 이런 것도 우리 짜오자. 같이 하자. 하트 이렇게
하트. 다짜고짜 하트.
하트.
아니, 세 번 해야 돼, 언니.
<laughs>
하트, 하트, 하트 해야 돼, 언니.
아, 시작.
여기 시작. 다짜고짜 하트, 하트.
다짜고짜 하트 하트 하트.
네.
아, 오늘은 첫 방이고 처음 저희가 같이 유튜브를 하는 거니까 이제 홍보를 해야 돼요.
네. 똑똑.
<laughs>
<laughs> 저희가 나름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홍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홍보할까?
근데 가장 쉬운 건 뭐니 뭐니 해도 지인 찬스잖아요.
그치. 왜냐 나비 효과라고 지인부터 딱 시작을 하면은 이렇게 촥 퍼져가지고 토너먼트식으로 뭔지 알죠?
아, 그럼요, 그럼요. 촥, 알죠, 알죠. 촥, 촥.
아, 토너먼트는 이렇게 가는구나.
예.
이렇게 퍼져.
<laughs> 몰라, 몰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뭔지 알죠? 이렇게 네트워크, 네트워크.
뭐, 그냥 아심. 오.
네트워크. 입다 단계. 알죠?
<laughs> 차라리 입단계가 나을 것 같아요.
아, 입단계.
입단계.
입단계라고, 입단계 효과를 좀 봐야 돼요, 요즘.
<laughs> 그쵸, 그쵸.
네, 입단계. 입단계 하자, 우리.
입단계를 생각해본 게 어떻게 하면 홍보 효과를 좀 더 이렇게 이제 좀 그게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지인 찬스를 이용해야 되고, 지인 찬스를 뭐 어떻게 이용해야 돼요?
네. 네.
전화를 해야 돼.
전화를 해서 우리 이제 시작한다. 이걸 알려. 아무도 몰라요, 사실 지금. 저희가 하는 걸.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비밀이에요.
네. 그 다짜고짜 또 다짜고짜잖아요. 다짜고짜 전화해서 우리가 한다. 홍보 좀 해줘라.
저는 지인이 없어요.
나는 많아요. 저 사실 좀 바로 할까요?
오!
그 지금 배고프니까 빨리빨리 하고 한 3명씩 하고.
아, <laughs> 진짜. 네.